이제 서석호 변호사가 사법쿠데타 기획자 의심을 받고 있는 거 말고도요. 서울 법대 동창회 부회장이랬잖아요.
네.
그러면서 김앤장 변호사예요. 이춘발 당시 이제 기자협회장은 서울 법대 동문들의 모임이 있었고 거기 김앤장 변호사가 많았다는 거예요.
그렇죠.
어디에? 청담동 술자리에. 그 당시 첼리스트의 음성 들어보시죠.
오빠, 오늘 김앤장 애들 있잖아.
응, 응?
김앤장 애들을 모아놓고 하는 거였어. 청담동 어딜 다 빌렸어.
응.
근데 한동훈에 윤석열까지 다 온 거야.
진짜?
어, 왔어!
대통령이 와서.
아, 김앤장 왔어. 윤석열 한동훈도 왔어. 보도가 나오고 난 뒤에 오마이뉴스 하작가한테도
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.
다른 건이면 그냥 넘어가는데 너무 크다니까. 대통령을 탄핵시키는 일인데 네가 김앤장 얘기해버렸단 말이야. 대통령만 와서 술을 먹었어. 그럼 그게 문제가 안 돼. 아, 저 새끼 맨날 술 처먹고 다니네. 아, 뭐 이렇게 되는데 김앤장은 얘기가 달라. 변호사는 맞아. 그리고 윤석열도 왔었어. 너 이렇게 얘기한 거야 나한테.
그래서 한동훈이 극구 부인했던 것은 저 모임. 그게 들통나는 것이 두려워서 자기 직을 걸겠다고 했던 게 아닌가.